덥겠지만 모기를 피해.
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에 시원시원하게 날려드리면서.
어, 지금 뭐 타고 있어?
있다.
뭐 타고 있어?
있다, 있다.
너 운전하고 있어? 빨리. 형 운전 잘하고 있어요?
네.
운전 재밌어요?
네.
기차 재밌어요, 정우야?
네, 있다.
지금 뭐 타고 있어요?
있다.
형 운전 잘한다. 어디로 가고 있어요?
이거.
네. 집에 가고 있어요?
비.
정말 손 이렇게 바빠요? 빨리빨리 가야 돼요? 빨리빨리 가야 돼요, 아저씨?
네. 없었어.
깜깜해?
있다.
우와!
있다.
자. <laughs> 어때요? 잘 가고 있어요?
네.
기차 재밌어요?
네.
재밌게 하고 있어요?
네.
있어요?
네.
지금 어디 가요?
있다, 비지.
아, 집에 가고 있어요? 지금 뭐 운전하고 있어요?
있다.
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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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옳지 옳지.
이거.
뭐가 있어? 여기 봐봐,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
여기다. 여기다. 이거, 이거, 이거.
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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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 왔어요?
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에 시원시원하게 날려드리면서 마지막 마무리.
아, 나 운전해, 운전, 운전. 다 왔다. 다 왔어. 고생했어요. 고생했어요. 어, 벌써 끝났나 보다.